안녕하세요. 어제도 그제도 파스입니다. 지금 타고 있는 차는 미니 쿠퍼 쓰리도어, 그 중에서도 JCW 모델입니다. 잘 아시는 대로 제이씨더블유는 미니 초기에 고성능 랠리카를 만들었던 존 쿠퍼의 작업들을 기념하기 위해서 만든 미니의 고성능 모델이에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기존 연식과 거의 동일하고요. 다만 전조등과 후미등 디자인이 바뀐 LCI 모델이고요. 성능은 기존과 동일합니다. 최고 출력 이백삼십일 마력 이천 씨씨 엔진을 달고 있고요. 전조등의 디알엘과 후미등 디자인이 바뀐 모델입니다. 전조등에는 기존 디알엘이 반원이었어요. 근데 이, 이 엘씨아이에 와서는 원형으로 완전히 바뀌었거든요. 그러면서 방향지시등 역시 양쪽 등에 원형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후미등에는 영국 국기를 형상화한 유니언잭 아이콘이 들어가 있어요. 그거 외에는 기존 제이씨더블유와 동일합니다. 요즘 미니가 커지고 얌전해지고 편안해지고 이러면서 이제 그 전에 미니의 상징이었던 고카트 필링이 사라져 간다고 우려하는 목소리들이 있는데요. 그런 우려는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워낙 거칠어서요. 스포츠 모드로 놓지 않아도 일반, 예, 미드 모드에서도 우렁우렁우렁 하는 이 배기 사운드가 요란하거든요. 특히 이 차를 탈 때 재밌는 부분은 이렇게 kickdown 할 때 엔진이 한번 깔딱 숨이 넘어가는 소리가 있어요. 그 소리랑 배기팁에서 물방울이 튀면서 탁탁탁탁 거리는 소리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팝콘 사운드라고들 부르는데, 그 느낌을 받기 위해서 무웅 달렸다가 섰다가 무웅 달렸다가 이렇게 약 다소 거칠게 운전을 하면 이 차가 아주 재미있게 느껴지는 그런 모습을 보입니다. 네, 지금 스포츠 모드로 전환을 했고요. 여기서 가속 페달을 살짝 살짝 밟아보면 배기 사운드, 가변 배기 사운드가 들려요. 그리고 kickdown이 되면서 따따따닥 하는 소리, 그 팝콘 사운드까지 들리고요.
네, 이게 지금 거의 백 킬로미터로 달리고 있기 때문에, 어, 가속 페달에서 팔을 떼고 kickdown이 되면서 나오는 팝콘 사운드가 상당히 오래, 어, 들립니다. 우, 따다다다다닥 이런, 이런 소리거든요. 이게 아주, 아, 재미있어요. 한 육십에서 팔십 킬로미터 사이에서, 어, 가속 페달을 밟았다 뗐다 이렇게 kick up, kickdown을 하면 달리는 재미가 아주 재미있거든요. 그러니까 배기 사운드도 백 킬로미터 이상 달릴 때보다는 크게 들립니다. 어, 그러니까 이 차는 그러니까 빨리 달리는 게 주 목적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소-, 도심에서 달릴 수 있는 속도에서 순간순간 치고 나가면서 그때 나오는 엔진의 힘, 그 다음에 그 kickdown 됐을 때 배기 팁, 팝콘 사운드, 다시 또 밟았을 때 훅 치고 나갈 때 그 엔진 소리와 그 등에 딱 달라붙는 이, 이, 이 관성의 힘, 이런 것들을 복합적으로 즐기기 위해 만들어진 말 그대로의 펀카죠. 오히려 고속주행할 때는요, 음, 이 하체가 좀 단단하고 서스펜션이 딱딱해서, 어, 진동과 소음이 많이 올라오는 편이에요. 장거리 고속주행하기에는 불편한 차고요. 단거리를 뛰면서 재밌게 즐기라고 만든 차죠.